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사 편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아, 시편 백사십사 편은 이 다윗의 시죠. 그런데 이 시를 찬찬히 살펴보면 다윗의 시뿐만 아니라 포로 후기 이후에 그러한 모습도 보인다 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서 전반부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즉 전사로서 활을 쏘시고 원수들을 흩으시고 또한 이방인의 손에서 건지시고 강림하시는 그러한 전쟁의 하나님.
반면 십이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까지는 평화, 샬롬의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쟁과 평화죠. 그런데 우리는 이 앞단의 전쟁과 뒷단의 평화, 샬롬, 화평을 이어주는 그 이 시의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구 절과 십 절에서 우리는 새 노래를 발견하게 됩니다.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게 바로 전쟁과 평화를 연결하는 그것이 바로 노래다, 새 노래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 노래는 이 구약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역사에 대한 반응으로, 특별히 종말론적인 승리에 대한 반응으로 나오는 것이 새 노래입니다. 다른 말로 환원하면 예배다라고 볼 수 있죠. 즉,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목적은 분명히 샬롬이고 평화이지만 그것에 가장 중심되는 것은 바로 새 노래, 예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배라는 것이 십일 절에 보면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좀 이상하죠? 왜냐? 이미 새 노래로 하나님의 승리의 구원의 승리를 이야기하고 찬양했는데 다시 십일 절에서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네, 칠 절에도 역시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이 얘기는 구 절에 새 노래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노래한다라는 것은 현재 전쟁이 진행 중에 있다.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실 전쟁 이후의 그 승리와 그 이후의 샬롬과 평화에 대해서 새 노래를 통해서 노래하며 찬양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선취, 믿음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평화가 샬롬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노래로, 새 노래로 찬양하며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환경과 상황과 여건이 전쟁터와 같은, 마치 전쟁과도 같은 그런 혼란되고 혼란스럽고 엄청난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이 전쟁터와 같은, 이 고난과도 같은, 이 터널 같은 깊은 심연과도 같은 깊은 계곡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 라는 것이죠.
그 믿음은 어디에서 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전쟁터와 같은 혼란과 고통과 고난과 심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샬롬으로, 화평으로, 평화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새 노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바로 우리는 이 시인, 지금 백사십사 편의 시인, 이 시인의 노래에서 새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는, 그리고 열 줄 비파로 찬양함으로써 주님의 그 위대한 일을 미리 내다보고 또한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노래, 새 노래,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이, 것이야말로 지금 우리 현대의 그리스도인이 또한 우리가 교훈받아야 할 이 시편에서 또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예, 교훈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또한 우리는 십오 절에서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복은 어떤 복입니까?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복, 복 있는 백성, 복의 공동체성입니다. 우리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어떤 구절을 발견합니까? 복 있는 사람. 그런데 지금 시편 백사십사 편 거의 시편의 말미에서 복 있는 백성을 발견합니다. 시편 일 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바로 이렇게 복 있는 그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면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과 사귐이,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사귐이다. 하나님과 관계적인 그 복입니다. 이것은 어떤 물질의 풍성함, 권력의 창대함, 아니면 어떤 관계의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관계적인 복, 관계적인 축복이다. 즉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복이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동일한 복의 개념이 십오 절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즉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다. 즉 복 있는 백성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그 백성이다.
바로 출애굽 뒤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은 나의 백성이다. 여호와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며 그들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율법과 규례에 따라, 따라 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상호 관계입니다. 관계적인 그런 관계 선포가 바로 언약이죠. 그러니 시편 일 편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나와 있는 그러한 복 있는 사람과 십오 절에 복 있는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 복 있는 백성은 그 맥락이 거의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복, 하나님과 그 관계에서 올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이나 올바른 관계에 있는 백성은 바로 복 있는 사람이요 복 있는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 있는 백성은 어떠한 것으로 결과로 인해 생깁니까? 전쟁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서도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관계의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지금 우리 가운데 깊은 전쟁터와도 같은 전쟁과도 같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럴 때에, 그럴 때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샬롬과 평화와 화평, 또한 하나님께서 그 관계적인 복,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 자신이 우리의 복 되신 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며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깊은 인생의 계곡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새 노래로 노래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복을 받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며 또한 각 사람의 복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풍성함이 흘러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